뵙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렇지만 개인적으로는 제가 카톡도 연락도 못 드리지만은 아, 이분이구나 이분이구나 그래 딱 알게 됐습니다.
아멘.
반가워요. 저는 이번에 미국에서 특별히 여러 가지 일로 왔어요. 첫 번째는 제21기 미주 평화통일자문위원회 대통령 직속기관이거든요. 전 세계에 있는데, 그래서 미주 지역에서 이번에 워싱턴 대표로 또 이렇게 평통위원으로 여기 와서 월요일부터 금요일부터 그러니까 목요일 어제까지 제가 워커힐에서 평통 이렇게 회의를 했습니다. 대통령도 만나서 사진도 찍고 시계도 받고 또 대접도 잘 받고 또 많은 통일을 위해서 이렇게 컨퍼런스 하면서 발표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다음 주에는 제주도에 가고요. 한 주 동안 제주도에 가서 저희 저는 합동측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측이라고 우리 장자교단이죠. 제가 해외에 노회가 있는데 미국에만 유일하게 두 노회가 있어요. 서부 쪽에 서부 노회가 있고 동부 쪽에 동부 노회가 있습니다. 미국 반을 딱 잘라가지고 제가 동부 노회에 미주 동부 노회 합동측 이번에 노회장으로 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9월 23일부터 또 5일간 울산에서 총회가 있는데 또 총회 우리 11명의 총대가 미국에서 오는데 각자 지금 오고 있는 중인데 와서 이렇게 만나서 총회에 참석하고 나서 끝나자마자 또 미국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시간이 정해져 가지고 사실은 여러분을 우리 지선협 만날 시간은 오늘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 갑작스럽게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멘. 아멘.
저는 목회를 지금 약 좀 특이하게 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직접 제가 신학을 했고요. 그리고 군대 제대하고 군대 때부터 제가 목회, 단독 목회, 군대에서 군중사병으로 전방부대에서 목회를 했으니까 그것도 목회지요. 그거부터 전도사 이런 생활 말고 그래서 목회가 47년 차로 단독 목회. 몇 살로 보여요? 제가 한 50대로 보입니까? 50대는 좀 너무 보이죠? 60대.
40대로 보입니다.
아이고, 할렐루야. 그것은 조금 목사님도 예, 제가 이제 70을 이제 곧 앞두고 있어가지고 이제 은퇴를 제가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 없이 목회를 해가지고요. 세상에 오직 태어나가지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군대 제대하면서 제대하던 그 해에 제가 교회를 개척해요. 우리가 70년대, 80년대에는 우리 목사님들 아시겠지만 한국교회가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아주 가장 성령이 가장 크게 역사했던 때가 한국교회 70년, 80년. 오산리 기도원이라든지 하늘산 기도원. 제가 금식을 일주일에 한 번씩, 저도 영적 영성파인데요. 금요철야 기도하고 토요일날 또 산기도 가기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도봉산 제일기도원 하늘산 기도원 가가지고 그 보석바위에서 기도했던 그렇게 하나님 앞에 뜨거웠던 때도 있었습니다. 하늘산 목사님의 그 하늘산 기도원의 그 목사님 이천성 목사님 살아계실 때 그때 그 집회에 참석해서 그 잣나무 밭에서 함께 은혜 받았던 사람이고요. 그때 이천성 목사님 살아계실 때.